저희가 이제 했던 그 건축경관 포럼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떤 거냐면, 경관에 대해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알고 있지만 실체를 아는 사람이 드물다. 또 실질적으로 경관법이 만든 제정 이후에 경관 관련 분야 종사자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 분야가 아마 시작이 되고 있어서 그런 경관법 개정이라든가 경관법이 경관법만으로는 존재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도시계획과 건축과 또 공공 디자인 부분과 어떻게 함께 해야 돼.
우리가 경관 심의를 받으면서 그럼 경관을 앞으로는 어떻게 좀 해야 될 것인지, 그리고 또 경관 심의에서 어떤 얘기를 좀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혹시? 그 어떤 얘기를 하고 있고 그게 맞는 건지 마지막에는 제가 그런 거로 한번 좀 논의를 좀 그러다 보니까 오늘 한 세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 제가 위례 신도시도 제가 MA를 했거든요. MA가 뭐냐면 Master Architecture예요. 뭐냐면 어차피 도시 쪽에서 엔지니어링사에서 전체 마스터 플랜을 잡으면 거기에 건축 부분을 이제 master architecture가 들어가서 이제 건축 부분을 좀 정리를 해주는데, 위례 신도시를 제가 한 15년 전에 MA를 했었고 그때도 굉장히 많은 거를 배웠었지만 요번에 부천대장지구는 횟수로 말하면 한 3년 전에 이제 현상설계 당선이 되고 한 1년 반 정도 교수님들하고 MA를 하면서 거의 안이 다 뒤집어지면서 막 하는데 토지이용은 마스터 플랜에서 잡고 이제 건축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잡아줘가면서 이제 용량 체크를 해 나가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어떻게 명령을 했냐면 공공주도, 요즘 최근에 공공주도 신도시 경관구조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입체적 도시 공간 계획이 지금 되고 있어요. 그거에 대한 부분들이 우리가 오늘 이제까지 이제 여기 크게 칠해놓은 것들이 이제 공동주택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논바닥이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현상 설계를 했고, 여기 한 3년 전이니까 코로나 때쯤 된 거죠. 코로나 전이었나? 그렇게 되고 있는 거죠. 그나마 최근 현재 그 공모전에서 최근 거고요. 여기는 지금도 논바닥입니다. 그래서 컨셉을 잡은 거는 이 논바닥에 어떻게 갈 것인지에 대한 거를 좀 안 같아요. 위치는 대충 그러니까 여기가 김포공항이에요.
경관을 관리하는 최종 궁극적인 주체는 사실은 민간이 될 텐데 이 민간들이 어떻게 경관 관리를 할 수 있을지에 관한 사실 내용들을 해외 사례를 좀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해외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중간에 타운 매니지먼트라는 용어가 나올 겁니다. 근데 이 용어는 간단하게 정의를 말씀드리자면 민간이 주도하는 도시관리 수법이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례 중심으로 민간이 어떻게 주도적으로 경관관리를 하고 있는지에 관한 부분과 그리고 사례 중간중간의 내용에서 타운 매니지먼트가 가져가야 될 중요한 특성, 이런 부분들을 조금 여러분께서 캐치하시면 추후에 민간주도 경관관리 방안을 마련하는 데 있어서 좀 많은 시사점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를 도시관리 수법들이 사실은 굉장히 경직되어 있고 한계들이 많이 있고 절차도 굉장히 복잡한데 민간의 아이디어, 민간의 창의성, 민간의 역량을 활용할 경우에는 보다 다양한 도시의 그림들을 만들어낼 수 있고 경관들을 만들어낼 수 있고 민간의 역량을 충분히 활용했을 때 이 도시경관 관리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고 있다고 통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스타트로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국내 상황과 해외 상황은 좀 다릅니다. 왜 우리도 저렇게 만들면 되지 않을까? 라고 질문 던지시는 분들이 있겠는데요. 사회적인 인식이나 이 사회적인 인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팝업이라고 해서 팝업 스토어를 저희들이 잘 알고 있겠지만 갑자기 차량 통행 점심시간에 일부 막고 의자와 테이블들, 형형색색의 의자 테이블이 나옴과 동시에 그 공간은 점심시간을 즐기러 나온 국민한테 굉장히 휴게를 즐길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제공하게 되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민간의 아이디어가 아니면 사실 행정적인 입장에서 굉장히 하기 어렵습니다. 왜냐? 공공공간을 이렇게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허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허가에 대한 절차들을 밟아야 돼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어쩔 수 없이 재원 마련입니다.
아까 미국 사례나 그런 경우는 재원이 이제 세금식으로 충당이 된다고 했거든요. 한국에서 그게 지금 어떤 게 한계가 있는가? 마치 그러면 성의 없이 심사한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있어서 항상 뭔가를 끄집어내서 다 좋은데 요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은 저도 사실 이렇게 여기 뭐 공무원이 계시면 좀 유감스럽지만 한국에서 이제 공무원 조직에서 가장 빨리 실적을 내는 방법은 추가 재원이 발생 안 하는 사업을 해서 그거로 실적을 내는 뭔가 이거를 행하는 사람이 무조건 항상 그 자금을 내왔기 때문에 그 공무원 조직에서도 사실 그게 좀 그 문제가 될 걸로 보이고요. 저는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처음에 미국이나 일본 사례를 계속 보면서도 우리나라에서는 어땠을까? 우리나라에는 그냥 두 번째로는 아까 이제 공개공지 같은 경우는 저는 이거 점점 가면 갈수록 문제가 될 거라고 보거든요. 공개공지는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서울시에서 그 입체적 도시경관 계획이라는 걸 처음 쓴 것 같긴 해요. 보니까. 한 10년 인가 그때가 이제 그런 거를 구상을 했다가 이제 그게 점점 퍼져나가서 이제 3기 신도시에서도 많이 적용이 된 것 같고, 결국에는 이제 그런 움직임들이 이제 이렇게 작동을 하려면 결국에는 그 MA의 역할이 이제 뭐 아까도 잠깐 얘기를 하셨지만 사실 그런 뭐 경관적인 거, 그다음에 뭐 도시계획적인 거, 건축적인 거 이런 것들을 조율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사실 뭐 일부 MA 중에서는 이제 자기의 뭐 어떤 그 디자인을 강요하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프랑스에서 이런 입체적 도시공간계획으로 이렇게 도시 설계랑 도시계획을 하면서 MA의 역할을 맡는 설계사무소들이 일을 할 때 보면 가장 큰 용어들이 많이 컨셉이라든지 이런 게 3기 신도시에서 많이 이용되고 있는데, 뭐 어떻게 보면 하나의 트렌드일 수도 있는데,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그런 용어들, 그런 컨셉들 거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뭐 아까 뭐 몇 미터마다 개구부를 널어야 된다 뭐 이런 것들, 그런 거는 심지어 그 담당 주무관이 그냥 이렇게 정량적으로 평가를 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다만 이제 거기서 이제 놓치는 부분들을 정성적으로 뭐 심의원들인가 이제 그 계획하는 사람들이 논의를 해서.